잘 먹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이제는 출조 횟수가 무의미하지 않나 할 정도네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지만 전 오늘 큰 쿨러를 들고 갑니다. 스물 다섯 번째 한치낚시. 요 우리 가람이가 걸어가네요. 저희 동생이 자 눈에 밟혀가지고 제가 잠시 삼등 내려 왔다가 갑니다. 저기 잘 할란가 걱정이 됩니다. 물가에 진짜 예, 갖다 놓은 것 같네요. 인사 잘하고 낚시 열심히 하고 저보다 조금 더 손맛 보고 왔으면 좋겠네요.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저는 여기 하나피싱. 느낌이 좋아서 현재 시간 세 시 십팔 분. 야, 오늘부터 장마가 시작됩니다. 한동안 낚시를 못할 거기 때문에 부지런히 손과 눈과 귀가 하나가 되겠습니다. 제발! 정성을 감을 시간이 왔습니다. 저는 번호가 이 번입니다. 남쪽으로 온 것 같고요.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언제나 그렇듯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를 위해서. 한치 낚시는 이 잠자리가 많아야 돼요. 오늘따라 유독 노무라 해파리가 많습니다. 이 말인즉 어, 수온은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라는 긍정의 의미로 한번 봅시다. 아까 봅시다.
이십, 이십일 지나갔어요. 이십, 이십일.
나이스. 이십오. 아, 시작은 좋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꾸 폴링에 바이트를 하는 거 보니까 한치 불러와라. 액션 좀 주고 있으라 니가. 쉬지 말고.
자, 지금 물돌입니다. 물이 안 가니까 올 것 같네요. 기록도 좋고.
자, 현재 시간 열 시 사 분. 천사는 어디 있습니까? 현재 세 마리. 야, 이 피딩이라는 이슈가 오지 않는다면 아주 아주 고독한 밤이 될 것 같습니다. 선장님 시동 켰습니다. 아, 새로이 풍을 놓고 있는 중입니다. 어, 약 삼십 분 정도 이동한 여기 이곳에도 노무라들이 어뢰처럼 박혀 있네요. 지금 저기, 아, 저기 배 밑으로 싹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좀 되겠나? 오케이. 삼십이. 오케이.
오호, 몇 미터입니까?
삼십이.
삼십이 미터.
조금 늦은 인사입니다. 열두 시 오십삼 분인데요. 지금이 피딩이라면 피딩일까요? 삼십일 미터, 이 미터에서 마리수가 조금 나옵니다. 와, 여덟 마리. 아, 조금 깊은 수심에서 짧은 피딩이 왔어요. 오, 오, 성준아, 나, 형님하고 걸렸나? 아, 한, 아, 한치가 걸렸네. 나이스.
나이스.
삼십 피딩이다. 아이고, 뭐, 사십 피딩도 좋다야. 와, 이 달리 있나? 아닌데, 아닌데, 없는데. 와. 니가 한번 해봐라. 터치가 틀리네, 터치가 달라. <laughs> 야, 이제서 사람들이 웃는다, 그죠? 뭐든 잡히고 볼 일이다, 그죠? 아, 겨우 열 마리다. 아우.
봤어요. 삼십.
오, 어떻게 알았노?
삼십.
어.
그나마 사이즈 좋다. 어, 사진, 사진.
야, 이게 빠지면 어찌 되노? 싱크.
지 맘대로 놀던데.
에, 디비지피네. 지금 현재 시간이 한 시 이십 분입니다. 어, 야식 먹고 열두 시 약 한 사십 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한 삼, 사십 분 정도 수심 삼십 미터, 삼십이 미터에서 짧은 피딩 왔어요. 어, 아까처럼 이렇게 활발한 이런 바이트는 없지만, 어, 아직까지 멈추진 않고 있다. 우선 싱크 없이. 아,
아, 다들 롱다리 잡는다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케이, 왔다. 삼십. 오케이. 이, 하, 이 피딩이 아직 죽진 않고 있습니다. 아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삼십. 삼십 피딩이다. 지금 이 순간이 수심이 제법 깊지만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제가 열두 시까지 세 마리 잡으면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하게 이게 거의 한 시가 다 돼서 이렇게 피딩이 걸릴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아, 어떤 희비가 지금 교차하는지 여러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눈물이 나오려고 해요. 우선 제가 잡고 못 잡고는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못 잡으면 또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일 이슈가 되는 이 장르가 마리수가 안 되기 때문에 영상을 올려도 많은 분들이 피로감을 조금 느끼시더라고요. 여튼 세 마리에서 순식간에 열, 열두 마리가 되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이십팔. 오케이. 제발 요렇게만 가자. 나이스. 열다섯. 오.
살아난다, 살아난다.
아. 오케이. 이십팔.
이십팔.
와, 이 긴 시간을 한 시간도 안 되는 시간에 아우러 버립니다. 너무 감동이다. 요시. 삼십, 삼십. 아, 저 뒤쪽 분위기 살아나네. 와, 살려보자. 오케이. 이십팔. 오케이. 자. 짧지만 완벽한 피딩.
아, 어,
오케이.
어.
천천히. 나이스. 혹시 입질을 계속 한다요. 와. 오케이.
와, 드디어 것 같다.
아, 오래 걸리다, 오래 걸렸어.
삼십.
삼십.
이란 게 꼬하기가 쉽나? 다리 하나 떨어지고 잡히네. 어.
아까 전에 후킹 보고 낚시.
어. 이빨. 다리가 하나 더 있어. 어. 빠지는 거라. 아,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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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 마리. 와, 스무 마리 했다. 현재 시간 두 시 삼십이 분, 열두 시 사십 분부터 약간 삼십 미터 권에서 피딩이 와가지고 다행이다. 모든 것이 다행이다. 야광수박. 나이스. 이십구. 한치가 맞으면 그래, 힘을 매 쓰더라. 어지. 정말 쉽진 않았는데 그 짧은 피딩이 이 영상을 살릴 수 있게 연명을 해준 것 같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지금 바다의 염분도가 조금 높다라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비가 오고, 어, 또 염분도가 어느 정도 낮아진다면 또 분위기 반전이 생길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쉽지 않네요. 그럼에도 어, 조금의 나아짐이 있어가지고 어, 그냥 감사할 따름입니다. 스무 마리, 일곱 마리. 자, 앞전보다는 훨씬 낫네요. 뭐 나아지길 바라봅시다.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수고한 당신 오늘 떠나겠습니다.